안녕하세요, YG입니다. 오늘은 선택 영역에 변형을 좀 시키고 이미지를 퍼지는 느낌을 좀 줄까 하는데요. 이미지부터 좀 볼게요. 자, 이 이미지는 제가 블로그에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파일은 얘라고 좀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요 사진을 이용을 해서, 예, 그리고 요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예. 레이어 패널을 좀 떼볼게요. 총 3장으로 완성이 되는데, 맨 하단은 검정색이고, 그 다음은 약간 좀 퍼지는 느낌의 녹색이 좀 있고요. 예, 녹색이 좀 퍼지죠. 예, 그리고 맨 위에는 뭔가 이제 대각선으로 살짝 꺾인 사진이 있는데 약간 좀 퍼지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완성을 좀 해주면 되겠는데, 사용 방법부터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페더라는 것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이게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레이어 아무거나 좀 크게 하나 만들어 볼까요? 예. 얘를 좀 뜰까? 예. 자, 선택력이 있는 상태에서 이동을 시키면 이렇게 반듯하게 이동이 되죠. 근데 이렇게 결과는 이렇게 퍼지는 느낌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어떠한 옵션을 줘야 되는데, 자, 이 선택 툴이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원래는 여기 select라는 곳에서 이 modify에서 이 페더라는 것을 눌러주면 되겠는데, 여러분들 이제 이 명령 표시줄까지 올라갈 필요가 없어요. 예. 선택 툴일 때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은 그 메뉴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 페더라는 걸 누르면은 아까 그 명령 표시줄에 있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 페더라는 걸 눌러주면 되겠는데, 여기 feather radius라고 나오네요. 오늘 5픽셀 되는데 저는 한 10픽셀 정도 넣어줄게요. 해서 OK를 눌러주면은 뽀샤시한 그 느낌을 줄 수가 있는 선택 영역이 되는데, 자, 10으로 설정을 했다라고 하면은 지금 있는 선택 영역에서 바깥쪽으로 10픽셀, 안쪽으로 10픽셀만큼 퍼지는 느낌이 나는 건데, 개념 원리는 이러한데 솔직히 이 10 설정했다고 이제 딱 10만큼 퍼지는 느낌이 아니라 조금 한 3배 정도? 예, 10보다는 한 3배 정도? 더 퍼지는 느낌, 이 정도 좀 더 퍼지는 것처럼 좀 표현이 돼요. 아무튼 이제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예, 퍼지는 느낌이 납니다. 이 상태에서 OK를 눌러주면은 이 경계 부분이 페더가 들어간 경우는 이제 선택영역 자체가 쪼그라들어요. 그래서 경계 부분이 이렇게 동그랗게 말리는 것이 보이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말릴 거예요. 그래서 OK를 눌러주면은, 예, 끝이 이렇게 말리는 걸 좀 볼 수가 있고요. 그 상태에서 이동 툴을 선택을 해놓고 이동을 시키면은, 예, 경계가 이런 식으로 퍼지는 느낌의 이미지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페더라는 거를 좀 또 이용을 할 건데 결과를 보자면은 이게 일자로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좀 대각선으로 꺾여 있어요. 그래서 선택 영역을 좀 변형을 시켜야 되는 건데, 자, 선택 영역을 또 변형을 시키려면은 아까의 페더 줬던 것과 마찬가지로 툴박스의 선택이 여기에 돼 있으면 되겠고요. 여기에. 그리고 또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아까 페더는 여기 있었죠? 자, Transform Selection이라는 것을 눌러줄 거예요. 선택 영역 변형이라는 거고요. 이것도 위쪽 메뉴 표시줄에 있는데 여기에 있는데 여기까지 올라갈 필요가 없습니다. 예, 툴박스 선택 영역으로 골라놓고 마우스 오른쪽 눌러주면 돼요. 그래서 이 선택 영역 변형이라는 걸 눌러주면은 이 사이즈를 좀 더 키울까요? 예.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예, 뭔가 bounding box가 생겨나는데요. 이 마우스 포인트 모양을 보면은 이 대각선인데, 이 대각선에서 이게 화살표가 나오면은 이렇게 크기 조정이 가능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 이 꼭지점이 있는 데가 아니라 조금 더 떨궈서 이동을 시켜 놓으면은 이렇게 꺾이는 모양, 예, 화살표로 이렇게 변하는데 이거는 회전을 하겠다라는 표시예요. 그래서 클릭하고 드래그하면은 선택 영역 자체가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됩니다. 한 이 정도쯤 꺾여져 있는 모양인데 이 상태에서 변형을 완료를 시키려면은 단축키 엔터를 누르거나 이 옵션 바에 보면은 여기 승인 버튼이 있어요. 예, 승인 버튼을 눌러서 이 bounding box를 없애주시고 나서 이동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이동 툴 클릭할게요. 예, 그러고 이동을 시키면은 예, 이런 식으로 꺾여져 있는 모양을 좀 해줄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은 이 뒤에 있는 건 좀 끄도록 할게요.
자, 이 사진 중에서 면적은 한 이 정도쯤, 예, 이 정도쯤 표현이 되는 조그만, 아까와 같은 이제 조그만, 이 지금 사이즈 같은 경우는 가로가 큰데 아까 완성된 파일 같은 경우는 예, 거의 뭐 정사각형처럼 표현이 됐었거든요. 예, 그래서 굉장히 조그만 걸 좀 표현을 해주려고 하는데, 이게 선택용으로 이게 드래그를 했을 때 우측 하단에 이런 식으로 이제 W와 H가 나와요. 이제 이 W는 이제 가로고 H는 이제 세로예요. 그래서 적당히 이 사이즈를 좀 볼 수가 있겠는데, 내가 어떠한 특정한 액자를 좀 만들어주고 싶다, 특정한 크기의 액자를 만들어주고 싶다 그러면은 뭐 센티미터로 재서 해야 될 경우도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센티미터로 좀 변화를 좀 시키겠습니다. 컨트롤 R을 누르면은 예, 눈금자가 나와요. 눈금자에서 이 단위가 지금 픽셀로 되어 있는데요. 예, 센티미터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센티미터로 볼 수가 있고, 지금 컨트롤 D 눌러서 선택영역 해제하고 다시 크기를 지정을 해볼게요. 이번엔 좀 크게 지정을 해볼게요. 클릭하고 드래그 하니까 이렇게 크기가 나오네요. 자, 가로 사이즈가 15cm가 조금 넘습니다. 세로 사이즈가 17cm 정도 돼요. 자, 그러면은 딱 맞게끔 17 cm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정사각형으로 할 거기 때문에 자, 아까 전에 그 세로 기준으로 좀 하도록 할게요. 근데 17cm보다는 조금 더 크게 좀 파일에서 new를 하도록 하시면 되겠고요. 이 단위는 이 픽셀에서 센티미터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17cm, 가장 큰 게 이제 17cm였는데, 저는 20으로 할게요. 예. 뭐 여러분들도 20으로 해주셔도 되겠어요. 가로 사이즈와 세로 사이즈를 20cm로, 예, 단위도 바꿨죠. 그래서 72에 RGB로 OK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끄라비 야간이라는 요 예제는 살짝 띄워놓을게요. 네, 두 개를 같이 보죠. 이제. 예. 새로 파일에서 new한 요 파일은 일단은 배경이 검정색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전경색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네요. Alt Delete 키 눌러서 검정색으로 좀 칠해주면 되겠고요. 그리고 참 작업을 하기 전에 약간 녹색이 좀 있었어요. 녹색이. 자, 레이어를 하나 늘려놓고 좀 중간에서부터 좀 커지면 되겠는데, 예. 이 눈금자에서 안내선을 좀 빼놓겠습니다. 가운데에서부터 클릭하고 드래그, 이거는 일단 Alt Shift 키 눌러서 예, 정사각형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퍼지는 느낌, 일단 녹색으로 좀 만들어 줄게요. 전경색을 녹색으로.
자, 지금 Alt Delete 키 누르면은 그냥 반듯하게 색칠이 되기 때문에 아까 페더라는 효과를 주면 되겠는데요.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페더, 예. 그리고 10 radius로 할게요. 예, OK 눌러서 약간 퍼지는 느낌이 나도록 이제 색칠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페더가 들어가면은 이제 경계가, 이 모서리가 이런 식으로 곡선이 되고요. 약간 좀 쪼그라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선택 영역이. 그래서 Alt Delete 키 눌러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형광 느낌으로 퍼지는 듯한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사진이 이쪽으로 좀 들어오면 되겠는데, 이 안쪽에 있는 이 녹색과 좀 어우러지려면은 이 녹색의 크기를 좀 알아두면 되겠어요. 클릭하고 드래그 했을 때 센티미터로 나오는데, 저는 근데 픽셀로 바꿀게요. 예. 그러면 다시 클릭하고 드래그 할 때 픽셀로 좀 표현이 됩니다. 사진이 좀, 이 녹색보다는 조금 작으면 좀 되겠는데요. 약간 좀 진한 부분의 녹색만 좀 이렇게 드래그 해보도록 할게요. 사이즈가 가로가 450, 세로도 450으로 좀 생각을 해주셔도 되겠어요. 그래서 한 이 정도 사이즈, 450 정도 사이즈가 되도록 선택 영역을 잡아주면 되겠는데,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450, 450 이렇게 맞춰줘도 되긴 하겠지만은, 지금 딱 맞네요. 예. 근데 아예 애초에 고정된 사이즈로 좀 설정을 해주시려면은 이 선택영역 옵션 바에서 스타일이라는 곳이 있는데, 원래 기본으로는 노멀로 되어 있고요. 표준으로 되어 있고요. 고정 사이즈라는 것을 클릭을 해주면은 가로와 세로가 이제 활성화가 되고요. 여기다가 450, 450, 예, 450 픽셀을 적어주시면은 그냥 한 번만 클릭을 해도 딱 450 픽셀, 가로 세로가 450 픽셀만큼의 선택영역만 정해집니다. 근데 이건 너무 큰 것 같은데요? 예, 좀 너무 큰 것 같은데. 430 정도만 할까요? 예. 다시 한번 클릭하면은, 예. 가로 세로 430만큼의 선택영역만 정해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페더라는 효과를 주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radius는 10으로 할게요. OK 눌러주면은 뽀샤시한 선택영역은 된 거고요. 그리고 약간 좀 꺾이면 되겠는데요. 똑같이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Transform Selection 눌러주고 bounding box가 나타나면은 요 대각선에서 꺾여진 화살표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좀 회전을 좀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변형이 완료가 됐으면은 바로 뭔가 선택영역으로 이동 툴로 바꿔놓고 그러는 게 아니라 승인을 눌러주시거나 엔터를 꼭 눌러주셔서 bounding box를 없애주시면 되겠어요. 예, 변형 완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엔터 눌렀어요. 예, 그리고 나서 이동 툴을 선택을 해놓고 이동을 시켜 놓으면은 자, 아까 전과 비슷한 느낌의 효과를 좀 줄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완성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서 끊어서 좀 연습을 좀 해주시면 되겠는데, 아까 괜히 껐나? 예. 이 선택영역 변형을 할 때 좀 유의를 좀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특히나 페더가 들어갔어요. 예. 근데 선택영역 변형을 하는데 좀 이런 식으로 많이 꺾었다. 지금 굉장히 많이 각도를 많이 꺾었는데 페더가 들어가 있는 선택영역이거든요. 바깥쪽으로 10픽셀만큼 퍼져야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10픽셀도 안 될 만큼 이미지가 이제 공간이 없으면은 합성한 티가 나버리죠. 여기도 지금 이미지가 이제 얼마 없어요. 요건 10픽셀도 안 되는 이미지밖에 안 남았죠. 자, 이 상태, 이런 식으로 선택영역을 변형시켜 놓고 이동을 시키면은, 자, 이런 식으로 합성한 티가 나는, 예, 반듯하게 이렇게 잘렸죠. 합성한 티가 나는 결과가 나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페더가 들어간 이미지 같은 경우는 조금 안쪽에서 선택영역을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택영역을 잡아주면은, 이런 식으로 선택영역을 잡아놓고 페더를 주면은 이미지가 별로 없기 때문에 요만큼밖에 없죠. 예, 그래서 합성한 티가 나버립니다. 적당히 이제 끝 경계에서는 좀 떨구시는 게 좋아요. 지금 옵션이 지금 픽셀 사이즈로 지금 이제 고정이 되어 있는데, 간혹 이 부분에서 리셋을 좀 눌러주세요. 예. Reset All Tool. 자, 조금 더 연습을 해보시고 싶으신 분은 선택영역 변형에 대해서 조금 더 연습을 해보고 싶으신 분은 파일에서 New 하신 다음에 600에 600 사이즈로 저 픽셀로 변경을 했습니다. 해서 좀 연습을 좀 해주시면 되겠는데, 화살표 만드는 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레이어 하나 늘리고 해볼까요? 네.
자, 클릭하고 드래그 네모난 모양인데요, 지금. 예, 요거는 Alt Shift 키 눌러서 이렇게 네모나게 정사각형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화살표를 만들 건데요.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선택 영역, 변형, 선택 변형이라는 걸 눌러주시고 bounding box가 나타나면은 이렇게 대각선에서 Shift 키 누르면은 뭔가 각도별로 회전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45도 각도로 변형을 시켜주시고 엔터를 누르시거나 이 승인 버튼을 눌러서 이 bounding box를 없애주셔야 됩니다. 변형이 완료가 됐으면 이런 식으로 bounding box를 없애주셔야 돼요. 그리고 앞에 뒤에 왼쪽에 있는 모서리를 좀 지워주기 위해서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선택 영역을 좀 빼주시면 되겠는데 한 이쯤에서 좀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요 반만큼은 좀 지워주시면 되겠어요. 확대 좀 해볼까? 선택, 아이고. 예. 자, 그리고 네모난 선택 영역으로 이제 꼬리 부분으로 좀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는데 Shift 키 눌러서 요 안쪽에서 화살표 머리 모양의 안쪽에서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주시면은 화살표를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죠. 그래서 Alt Delete 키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화살표 선택 영역으로 화살표 만드는 것도 되고요. 그리고 페더라는 걸 줘서 세 번째 있죠. 예. 약간 좀 퍼지는 느낌의 화살표도 좀 줄 수가 있는데 뭐 이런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연습하는 개념이 아니라 선택영역 변형 연습, 페더 연습을 좀 하기 위해서 화살표 만드는 것도 해보셔도 되겠습니다. 하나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파일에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이? 아, 이 예제가 좀 잘못됐네요. 예제가 좀 비행기가 좀 가운데쯤에 있어야 되는데 조금 잘못됐네요. 예, 요건 제가 좀 수정을 좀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잔상 효과를 줄 거예요. 비행기를 보면은 이렇게 뭔가 빨리 날아가는 것처럼 잔상이 좀 표현이 되는데 요 예제를 이용해서 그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아예 좀 작업을 좀 해놓을까요? 예.
가운데에다가 일부러 좀 놨어요. 요 이미지는 제가 블로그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뭔가 이제 잔상 효과를 주려고 하는데, 이 배경 부분이 단색 느낌이기 때문에 마법봉을 쓰면 되겠어요. 마법봉. 근데 클릭을 했을 때 뭔가 전체적으로 선택이 잘 안 된다. 여기 조금 남네요. Shift 키 눌러서 선택을 해도 되겠는데, 뭔가 한계치, tolerance를 좀 조정을 해서 변형을 좀 시켜도 상관없겠습니다. 그래서 이 배경 부분을 선택을 하고 선택 영역 반전, 선택 반전, 컨트롤 Shift I를 눌러서 선택 반전을 좀 시켜서 비행기만 좀 선택이 됐으면 되겠고요. 그리고 비행기 선택 영역 잡힌 곳만 복제가 되면 되겠어요. 컨트롤 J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복제가 하나 됐어요. 비행기만. 자, 요거를 한 번 더 복제를 해야 돼요. 컨트롤 J 눌러서 한 번 더 복제를 해서 총 종이가 3개가 되도록 해주시면 되겠고, 지금 중간에 껴있는 요 비행기 레이어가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필터라는 것을 줄 거예요. 자, 필터 효과는 뭐 단숨에 어떠한 그 컴퓨터에 내장되어 있는 효과가 단숨에 들어가는데, 일단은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아, 이런 게 존재해 있구나 포토샵에 라고 좀 생각을 하면 되는데, 필터 갤러리라는 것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뭐 어떠한 예술적인 효과가 바로 뭔가 들어가고요. 예. 그리고 이게 필터 갤러리라는 부분을 많이 쓰는데, 이쪽 아래쪽 단, 자, 이 필터 갤러리라는 부분도 이제 필터고요. 필터 효과를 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도 필터 효과를 줄 수 있는 부분이에요. 저는 이 부분에서 이 블러라는 효과를 줄 겁니다. 이 잔상 효과는, 잔상 효과는 필터에서 블러에서 모션 블러라는 효과를 주면 되겠어요. 에이.
동작 크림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이 모션 블러라는 것을 눌러주면 대화 상자가 나오는데 이 각도 정해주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미리 보기도 바로 나오네요. 비행기가 이렇게 날고 있기 때문에 대각선 45도 각도로 이제 날고 있기 때문에 잔상이 이런 식으로 나오면 되죠. 예, 그럼 각도도 이런 식으로 이쪽 방향이 되도록 바꿔주시면 되겠고, 거리값이 있어요. Distance. 요 막대 바를 움직여서 이 거리값을 조정을 하면 되겠는데, 이 거리값을 조정을 해보니까 이미지 상에서 이렇게 조정이 돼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위아래로 90픽셀만큼 뭔가 이렇게 잔상이 나는 개념인데, 잔상은 얼만큼 표현할지 그냥 자신이 정하면 되는 건데요. 이 정도로 하고 OK를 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색깔이 근데 바뀌어버렸네 이게. 뭐 땀시 바뀌었지? 다시 컨트롤 J. 중간에 있는 걸로. 예. 자, 모션 블러. 예, 적당히 주시고 나서 각도랑 거리를 적당히 효과를 주고 나서 OK 눌러주고, 자, 이동 툴로 아래쪽으로 좀 내리면 되겠어요. 예. 자, 지금 두 번째 있는 애에 이러한 느낌으로 좀 표현이 된 거예요. 근데 그 맨 위로 요 사진이 있기 때문에 이 잔상이 좀 가려지는 개념이죠. 자, 맨 아래로는 그냥 비행기 사진 있고, 그래서 이게 두 번째 레이어에서 이렇게 작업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잔상 효과를 주면 돼요. 그럼 뭔가 빨리 움직이는 것처럼 표현이 되죠. 그런데 조금 더 뭔가 자연스러움을 좀 주려면은 이 끝부분을 좀 지워주시면 되겠는데, 이거는 지우개로 좀 지우셔도 되겠어요. 예. 지우개로 지우는데 이제 브러쉬 크기 정한 다음에 막 지우면은 뭐 의미가 없죠. 약간 좀 퍼지는 브러쉬로 좀 선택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워지는 것도 무작정 100% 지워지는 개념이 아니라 이 불투명도를 좀 조정을 해서 어설프게 지워지도록 하겠습니다. 다 지워지는 게 아니라 한 20%만, 15%만 지워지도록 할게요. 15%만 해서 브러쉬 크기를 정하고 이 끝부분 라인들을 드래그해서 정리를 해주시면은 조금 이렇게 자연스러움을 조금 살릴 수가 있어요.
자, 끝부분이 뭔가 불투명도 있게 좀 지워져서 처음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좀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좀 연습을 좀 해주시면 되겠고요. 필터라는 거는 지금 다 볼 수가 없고요. 필터는 나중에 GTQ 문제 풀 때 하나씩 보시면 되겠는데, 모션 블러 정도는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아, 요런 게 존재하는구나 라고만 좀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아, 이런 효과가 있구나 라는 정도만 좀 생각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해서 여기까지 완료를 해주시면 되겠어요.